로마서 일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같이 읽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복음에는 무엇이 나타나 있다고 말씀하죠? 의가 나타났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다 그랬는데, 쉬운 성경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가 복음에 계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가 복음에 나타나 있다, 이런 뜻입니다. 복음은 다른 말로 하면 기쁜 소식입니다. 무엇이 복음이고 무엇이 기쁜 소식인가? 이 절 말씀 봅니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아멘. 복음은 하나님이 당신이 보내셨던 선지자들을 통해서 미리 약속하셨던 내용인데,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복음이다. 하나님의 아들이 기쁜 소식이다. 더 좀 풀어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게 기쁜 소식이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다. 이게 기쁜 소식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 앞에 어떻게 나타나셨는지 삼 절을 보면은 삼 절 같이 읽습니다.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사 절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나실 때 모습은 어땠냐? 육신으로 보면은 다윗의 가문, 인간의 혈통을 타고 오셨다. 그런데 그분의 영적인 모습은 어떠냐? 그분은 분명히 죽으셨는데 그분이 부활하셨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온 천하에 공포되었다, 인정되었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와셨다는 자체가 기쁜 소식이고 복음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풀어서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오셨다. 왜 오셨죠? 우리를 뭐 하려고 오셨느냐? 우리를 구원하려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십칠 절에서 복음에는 뭐가 나타나 있다고 그랬죠? 의가 나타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만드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셨단 말씀입니다. 의인을 만드시려고, 죄인인데 의인 만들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께 의인으로 인정받지 못하면 그러면 굉장히 곤란해집니다. 이 학교 시험 좀 많이 준비해가지고 잘 못 보면 엄청 속상합니다. 그래도 천국 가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는다면. 그런데 하나님께 의인으로 인정받지를 못한다면, 이 자체가 안 되면 천국을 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인데 어떻게 의인이 되느냐 이겁니다. 의인이 될 방법이 있느냐? 죄를 안 지은 사람이 될 수 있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그럴 수 있으면 좀 희망이라도 있을 텐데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 봐서는 율법을 지키면 의인이 될 것 같은데 율법을 지켜보니 안 되거든요. 어떻게 의인이 되느냐? 그런데 복음에는 나와 있다는 얘기죠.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이 주시는 의가 나타나 있다. 아, 의도 하나님 주셔야 되는 거구나. 그런데 하나님이 의를 주셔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 복음 속에 나와 있구나. 아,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 오셨는데 거기에 바로 이 기쁜 소식이 담겨 있구나. 이렇게 확장이 되는 겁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이 살아가는 방식하고 또 악인들이 가는 길, 죄인들이 가는 길, 오만한 사람들이 가는 길이 다릅니다. 복 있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길은 어떻게 살아가는 길이냐면 오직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삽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렇게 살아간 사람들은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서 어떻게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서 가는 사람은 그 사람이 손으로 한 일이 다 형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려고 하는 사람은 그렇게 주파수 맞추듯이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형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입니다. 그런데 악인들은 어떠냐? 악인들은 그 길이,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그 다음은 시편 일 편 오 절에 보면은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심판을 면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악인들은 자기 마음대로 사니까 자기 뜻을 다 이룬 것 같지만 심판이 있을 줄은 몰랐죠. 그런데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의인과 악인은 갈라집니다. 끝에 가서. 마치 알곡과 쭉정이가 갈라지듯이 아무도 알곡을 먹을 때 쭉정이를 같이 끼워놓지 않습니다. 반드시 걸러내지. 마찬가지로 끝에 가서는 악인과 의인이 갈라서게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갈라집니다. 절대로 악인은 의인 모임에 들지 못합니다. 시편은 이렇게 결론을 맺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의인이 되지 못하면 망하는 겁니다. 의인이 되지 못하면 망하는데 어떻게 의인이 되느냐 이거죠. 그런데 이 복음에는 나타나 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의를 잇는 방법이 나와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반드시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 인정받아야만 됩니다. 그래야 천국을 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 보장을 받습니다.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율법을 다 지켜야 되지만 지킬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율법을 지키려고 달려들면 아이쿠 나는 죄인이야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야. 이 사망의 몸에서 내가 어떻게 벗어나지? 이런 탄식을 하게 돼 있단 말이죠. 율법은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는 거울입니다. 그래서 율법 지켜가지고 의인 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의인이 되느냐? 의인이 아니면 악인은 망하기 때문에 반드시 의인이 돼야 돼요. 그걸 성경에서는 의롭다 하심을 받아야 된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나를 향해서 너는 의롭다. 이 말씀을 들어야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내가 살아온 삶 자체가 죄인데 하나님 앞에 내놓으려고 오면 사람 앞에야 떳떳할, 떳떳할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가 없는데 이 죄투성이 내가 어떻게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느냐. 그, 그것이 바로 복음에는 나와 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네, 의롭다 함을 얻어야 되는데 율법 지키는 내 수고 가지고는 안 돼요. 하나님이 극단의 조치를 해주셔야 되지 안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게 할 은혜를 주셨다. 그게 바로, 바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의인으로 인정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말씀대로 하면은 오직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으면 의인이 되기 때문에 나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다. 예수님이 내 죄를 담당하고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죽으실 때 흘리신 피로 나의 죄를 씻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나를 의롭게 만들려고 오신 거예요. 그래서 내 죄를 담당하시고 내 죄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죄 없도록 피로 씻어주셨습니다. 그렇게 의롭게 깨끗하게 주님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의롭다. 그 얘기는 예수님이 오셔서 나를 의롭게 하셨다 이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의롭게 하려고 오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나를 의롭게 하셨다 이 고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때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게 되는 겁니다. 에베소서 일 장 칠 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죄를 사함받은 게 죄 없이 함을 받은 것이고 죄가 없어진 게 의인이 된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의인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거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이렇습니다. 이 기쁜 소식에는 오직 믿음으로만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게 된다는 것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의로운 사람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라고 쓰인 말씀과 같습니다. 현대어 성경으로 보면요, 이 복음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리스도를 믿고 따를 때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자, 곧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다고 인정해 줄 자로 만드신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이 복음에 하나님의 아들 속에 우리를 의롭게 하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으면 의인이 되는 겁니다. 의인이 되면 그 사람은 의인이 된 것이고 영생을 얻은 것이고 구원받은 겁니다. 그러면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땅에 사는 문제도 해결이 되고 죽어서의 문제도 해결입니다. 영원한 천국을 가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받아 누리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도 문제가 없고 떠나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홀로 남겨져서 살아도 문제가 안 되고 여럿이 살아도 문제가 안 되고 아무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 의롭다고 인정받은 사람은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모든 보장 가운데 살기 때문에 의인으로서 그가 수고한 대로 모든 것을 누리고 살기 때문에 과연 행복한 사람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의롭다함을 얻었어야 되는데 오늘 말씀 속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하셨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떤 각오를 하고 있습니까? 십사 절부터 있는 말씀을 보면은 헬라인이든 야만인이든 좀 지혜가 있는 사람이든 그렇지 못한 사람이든 어떤 사람에게든지 모든 사람에게 나는 내가 빚진 사람으로 안다. 영생 얻는 길, 의인 되는 길, 이 비밀한 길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이 길을 알지 못하는 사람 앞에서 나는 빚진 사람이다. 이 좋은 것을 내가 알고 내가 나눠주지 않는다면 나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거기 때문에 난 이것을 전해줘야 할 의무가 있어서 빚진 사람이다. 그래서 십오 절에 나는 로마 사람인 너희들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한다. 그때 아마 바울이 우리를 알았다면 우리를 그렇게도 사모했을 겁니다. 복음 전하고 싶어서 그 빛을 갖고 싶어서 그랬을 겁니다. 그리고 고백하는 말이 있습니다. 십육 절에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복음은 부끄럽지 않다. 복음 전하는 게 부끄러우냐? 부끄럽지 않다. 왜냐하면 이 복음은 받아들이는 사람, 믿는 사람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렇다. 누구든지 안 받아들여서 문제지, 듣고도 안 믿어서 문제지, 듣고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이 구원해 놓으시기 때문에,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기 때문에 이것은 부끄러운 것이 아니다. 사람을 살리는 겁니다.
이건 영혼이 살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을 전할 때 이런 담대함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어떤 사람도 의를 얻지 못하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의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자격을 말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앞에서 직접 의롭다함을 받아야 됩니다. 어떻게 의롭다함을 받느냐 하면 복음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의롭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흠없는 분인데 오셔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고 내 죄를 담당하고 죽으신 예수님, 그래서 나를 의롭게 만드신 예수님을 믿으면 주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을 아는 사람에게는 정말 같이 간증으로 나누고 모르는 사람에게는 생명을 전하는 심정으로, 영원한 생명을 살리는 심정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을 통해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이 기쁜 소식으로 우리가 충만하고 사람을 살리는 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아름다운 삶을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의롭다 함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나를 의롭게 만드셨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에게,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신 사실을 믿는 사람에게 의롭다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생명이 얼마나 소중한 것을 날마다 깊이 깨닫는 은혜를 주시고 이 은혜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바울처럼 빚을 진 심정으로, 빚을 갚는 심정으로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생명을 살리는 심정으로 전하기 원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살린다는 심정으로 복음 전하기 원합니다. 복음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우리 안에 일어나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